이천이십이 년 일월 중하순 은행별 정기예금 금리입니다. 바로 오늘까지 제가 알아본 금리인데요. 어, 기업은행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만드는 무슨 통장이 있나 봐요. 정기예금 통장이 있는데 그거는 일 점 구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예금자 보호는 안 된대요. 대신 정부에서 보장한다고 하니까요. 요즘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반인 경우에는요. 일반적인 정기예금 금리는 이거보다 좀 낮습니다. 그래서 일 점 칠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우리 은행 같은 경우에는 연계되는 무슨 상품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 점 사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나는 좀 안전한 거 원한다. 그러면 일반적인 거가 일 점 사이 퍼센트예요. 다른 은행에 비해서 현저하게 금리가 좀, 어, 예금 금리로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저 좀 낮아요. 근데 아마도 이렇게 대출 금리는 오히려 우리은행이 괜찮은 걸로 들었거든요. 그래서 자신한테 맞는 거 좀만 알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상품이 일 점 칠 퍼센트, 어저께 조사한 바에는 일 점 칠 퍼센트였는데요. 오늘 갔더니 특반 예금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일 점 팔 퍼센트를 주더라고요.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 있어요. 삼천만 원 한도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국민은행이 있거든요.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일반적인 거가 오늘 이제 알아봤더니 일 점 칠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점 칠 퍼센트, 거의 대부분이 일 점 칠 퍼센트 내외에서, 어, 보통 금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기 알아본 바에 의하면 연계 상품이 있는데, 연계 상품이 아마 무슨 투자은행하고 저축은행하고 연결이 되나 봐요. 이게 이제 이점대가 넘더라고요. 작년만 하더라도 이 점 일 퍼센트였거든요. 이 점 일일 퍼센트인데 지금은 아마 더 올랐을 거예요. 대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기 예금형으로 반드시 통장을 만드셔야지 예금자 보호가 되실 거예요. 그 외에 일반, 일반은 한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까지 제가 최근에 따끈따끈하게 알아본 정기예금 금리입니다.